네, 안녕하세요. 럭스입니다. 게임에 들어오자마자 은신처부터 일단 조금 바꿔줬고요. 제가 항상 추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편의성인데 지금 감성 없습니다. 어차피 이 땅바닥에다가 <laughs> 감성 챙길 새도 없고 지금은 일단 편리하게 애들 모아놨는데 아직 지도를 안 켜봐서 지도가 어디까지 퍼지는지 몰라요. 지도 장치도 아직 뭐 보니까 뭐 새로운 디자인이 아직 없는 것 같아요. 휠을 굴려도. 그러니까 지금 요 상태로 그냥 일단은 쓰죠. 새로운 좀 멋있는 은신처 얻기 전까지는 요대로 쓰고, 그리고 방금 액자를 이용해 갖고 활을 하나 구입했어요. 제 나름에는 이제 많은 업그레이드이기 때문에 뭐 많은 투자를 했다고 생각 안 해요. 네. 네, 액자리 없어졌죠. 카오스는 그대로 있는데. 네, 액자를 제가 많이 모았던 편이 아닌데 얼마에 구입했는지는 뭐 잘못하면 잘 들으면 잘 샀다라고 할 수도 있고 잘못 나쁜 얘기 들으면 호구라고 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경매장에서 사는 물건의 가격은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 기준에는 잘 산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지금 엄청나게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는 거라서 일단 힘 돌려주고, 아유
Yes.
Until next time.
이렇게 몰아니까 또 모르겠네. 힘 하나 74니까 아 1 모자르네. 깜짝이야. 다 날라온 줄 알았어. 얘 하나 힘으로 돌리죠.
New strategy required.
그러면은 찰 수 있습니다. 얘를 차주고 여기다가 이제 룬을 박아줘야죠. 철룬 339였어요. 오, 안돼. 왜 안 박혀? 깜짝이야. 안 박힌 줄 알고 놀랬잖아. 370, 400. 오케이. 이 정도면 제가 구입한 가격에는 확실히 잘 샀습니다. 네.
On with the work.
이제 또 액자를 모아갖고 방어구랑 이제 한 피스 한 피스 맞춰가죠. 반지 바꿔야 돼. <laughs> 갑바랑 방어구도 뭐 모든 피스가 다 바꿔야 되긴 하는데 이 친구가 조금 마음에 걸리죠. 이 친구 조금 바꿔주도록 하고 일단 파밍부터 가죠. 저번에 이제 은신처 하나 얻은 이후로 뭐가 없었는데 2등급 얻었거든요. 2등급 얻었는데 2등급은 지금은 조금 사치인 것 같아요. 제 수준에는. 희귀수령 상자 34%, 경석 출현 확률 70%. 지금 제왕을 안 쓰고 있어갖고 더 저렇게 나올 거야 아마. 일단은 맵을 쭉쭉 밝혀주는 게 먼저인 것 같거든요. 이리로 가면 보스가 있다는데 우리 보스 한번 잡으러 갈까요?
무기만 강력해졌습니다.
Creepy mirrors be damned. Is that really what I look like in all this gear? Can't scare me with this. I've spent my whole life in here.
데미지가 극적으로 세졌는데 모르겠는데?
All in a day's work.
데미지가 거의 3배가 늘어났거든요? 뭐야 이거? 뭐더라? 저 포탈 지나가는 걸 알고 있었는데 정확하게 이게 뭐 하는 건지 생각이 안 나. 정제된 진노, 정제된 죄책감. 니네가 뭔데? 다른 정제된 감정과 조합하여 목걸이의 주요 passive skill을 주입하거나 경로속의 환영 현상을 주입합니다. 아, passive 중에서 내가 강화하고 싶은 거 할 때 요거 쓰는 건가 본데. 아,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. 아, 이거 passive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Alt를 누르면은 어떤 감정이 필요한지 나오거든요. 일단 저는 아직 계획이 없으니까 일단 열심히 모아두기만 하죠.
Make a wish!
그럼 저 포탈이 나올 때만 저걸 할 수 있다라는 건데, 포탈이 어떤 마크인지 한번 다시 잘 봐야겠네. 아, 보스구나. 얘네가 보스구나. 원래 2명 나오나? 얘는 원래 1명 나오는데 그 옵션 붙어서 2명 나오는 것 같은데. 하나 먼저 잡아볼까요? 하나 잡는다고 세지는지 아닌지. 액자 경로속 4등급?
Nice!
4등급이 나온다고? 나야 뭐 카오스 4등급. 어우 야, 팔 하나 사주고 나서 뭔가 이렇게 술술 풀리는 기분인데? 잘 샀어, 잘 샀어. <laughs> 무조건 잘 샀어. 무조건 잘 샀다. 네, 경매장에서 알아봤는데 제가 원하는 템이 한 5액짤 정도 하거든요. 5액짤 하는데 카오스가 4개 되면은 하나가 더 추가해요. 그러니까 일단은 던전을 조금 더 돌죠. 잃어버린 탑이라는 게 있어요. 여기를 한번 가볼까요?
어? 금고도 갈 수 있네? 성유물 보관실 금고거든요? 일단 나중에 가고 요거부터 가죠. 얘 새로운 맵을 갈 때마다 난리구만. 좀 전에 튕겨갖고 나갔다 왔어요. <laughs> 네, 다행히 우선 순위 설정이랑 선호도랑 이런 거 설정을 해놔갖고 아예 꺼지진 않고, 네, 강제 종료하고 다시 들어왔습니다. 방어구를 바꾸긴 해야 돼요. 반지가 아니라 방어구부터 바꿔야 되나? 방어구나 이런 거 너무 비쌀 것 같아갖고. 어예, 카오스. 카오스 필요하다니까 또 카오스가 딱 나와주네. Good, good. 오케이. 그 반지 살 수 있겠는데? Divine 같은 거는 아직 기대도 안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카오스만 나와도 야, 행복합니다 지금. 뭐 엑잘도 좋긴 한데 저한테 지금 제 난이도에서는 카오스가 곧 divine이죠. 보스 잡는다고 게임 안 끝나는 것 같으니까. 아, 그 칼춤 추는 여자애다. 아이고. 보스, 우와! 보스가 옛날 레어 엘리트, 야, 레어 몬스터처럼 녹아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죽을 뻔했어. 짠. 무기부터 바꿔준 건 정말 진짜 잘한 것 같아. 아, 좋아 좋아. 뭐 템 나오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일단 저 지도가 안 마르는 게 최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습니다. 저 친구 이제 마무리해주러 가죠. 이 녀석 잡으면 끝인 것 같은데? 이게 뭐람? 이게 뭐람? 강철코 장화. 짠.
This could fetch a pretty penny.
아, 이송 온팡지게 느려요. 대신 번개저항 최대치를 올려줍니다. 뭐 4등급, 뭐 3등급은 없지만 이 정도면은 이번 파밍 만족합니다. 원래 기대를 안 해야지 나와도 기분이 좋은 거죠. 반지를 바꿀 수 있거든요. 네, 한번 쭉 보죠. 저희가 지금 제일 바꿔야 되는 장비가 뭔지. 저는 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물론 번개장이 좀 적긴 한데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, 아, 네, 목걸이 <laughs> 바꿔야겠네요. 목걸이 경미지 한번 구경하고 올게요.
네, 경매장을 봤는데 일단은 카오스 오브를 다 액자로 바꿨고요. 카오스 오브 4개를 그 액자로 바꾼 상태고, 목걸이는 긴 말을 했는데 답장이 없어서 일단 사냥을 가죠. 뭐 탑이라는데 특별하게 막 대단한 건 아닌가 봐요. 저는 맵이 어떨지 깜짝이야. 맵이 어떨지 몰라갖고 매직 1등급 있었는데 그거 안 쓰고 다른 거로 왔습니다. 아, 위층이 또 있어? 그럼 아까 밑에 층에서 안 가본데 그걸 놓쳤을 수도 있겠다. <clears throat> 끝이야? 도리아니와 대화.
There's a my intuition.
불타는 거석을 조사하래요. 화염의 정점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하라고 하네.
Indeed. Go.
목걸이는 생각하기에 그냥 먹은 거 자랑하는 것 같아요. 좀 좋은 거를 싸게 올려놨길래 구매하려고 그랬는데 아쉽네. 자, 이쪽에 뭐가 또 밝혀졌어. 불타는 거석. 여기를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해서 가야 되는 것 같은데, 맵이 엄청 넓어요. 불타는 거석을 가야 되니까 여기서 무조건 일로만 가야 되나? 그냥 여기로 가도 될 것 같은데? 굳이 아무것도 옵션 없는데 가지 말고 보스 잡으면서 가죠. 영향력? 영향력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그거 아니야? 원에서 그 지도 강화하는 거? 오케이, 저기 가죠. 바알 공장. 네, 또 들어오다가 또 튕겼습니다. <laughs> 이거 계속 녹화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. 이거 스팀덱으로 하는 게 더 안 튕기겠는데? <laughs> 진짜로 그래픽은 더 나쁠지언정 최소한 튕기진 않잖아. 아, 그리고 참고로 제가 잠깐 꺼진 사이에 앞에서 녹화했던 거를 봤는데 게임 소리랑 마이크 소리랑 분리가 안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조금 불편하실 텐데. 오예!
<laughs> 불편해 하신다는 건 이해가 아니라 액자리 나와서 그 타이밍. 근데 이게 뭐야, 불편하실 텐데 제가 요번 영상에서는 목소리를 따로 나눴으니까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. 오케이. 숨겨진 아이템, 기존에 나와있는 아이템들은 다 별로니까 보류. 보류를 하고 싶은 아이템들은 없어요. 그냥 넘어가죠. 저기 여러 개 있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서도 볼 수 있구나. 의식이 총 4개랍니다. 여기 옆에 써 있었구나. 뭐 좋은 거 주나? 와우, 좋습니다. 차표 2개, 확장 오브에. 좋아 좋아. 극한의 플라스크가 제가 차고 있는 게 극한의 플라스크죠? 오케이. 요거는 극한은 또 먹어줘야죠. 마나 포션은 별로 그렇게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았거든요. 그 마나 뺏어가는 앤가? 태우는 앤가? 걔만 안 만나면 되는데, 포션은 옵션이 2개니까 많이 채워주는 거랑 조금 사용하는 거? 요 정도? 자동으로 채워주는 거는 좀 욕심인 것 같아요. 물리피해 20%, 방어구 파괴되는 방어구 증가가 있는데 저희는 파괴되는 뭐 그런 거 안 쓰니까 좋습니다. 물리피해 25% 증가해서 오, 3300이에요. 저 그동안 맨날 천몇백 대에서 놀다가 무기도 바꾸고 패시브도 찍어주니까 일이 확실히 늘어나네. 오, 이거 뭐야? 서판? 아이고, 잘못 눌렀다. 아야, 나 잘못 눌렀어. 버그난 것 같은데? 어? 밖으로 나와줬어. 아, 여하튼 이 서판이 그거네요. 이게 아까 그 타워에다 하면 그 주변 맵들한테 그거 영향 주는 건데, 아, 저것도 매직이나 레어 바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오케이. 어차피 여기 갔어야 되는데 이것도 방법이네. <laughs> 나갔다 들어오는 것도 방법이네. 근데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아가야 되네요. 와우, 뭐 이렇게 많이 나왔어? 뭐 고맙긴 한데
Bloody beautiful.
근데 고맙긴 한데 막 되게 막 좋은 건 아니네. <laughs> 여기까지 왔고 보스 잡으러 가죠. 그거 다 깨버리죠. 여기 보스 있으니까. 그리고 요번에 깨면은 1등급 이상 지도 완료하기 퀘스트가 종료됩니다. 보상으로 뭘 줄지. 아직 갖고 있지 않은? 함께하지 않은 NPC가 둘인데 걔네는 이 맵을 하면서 생기는지 아니면은 정발하면은 그때 나오는 건데 미리 추가해 놓은 건지 한번 확인을 또 해보자고요. 점점 하나하나 깨면서. 보스다. 아직은 1등급이라서 쉬운 것 같아요. 오예. 액잘. 야무지게 챙겨가죠. 액잘이 또 나와줍니다. 잠깐만. 어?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 아, 갔다 다시 올까요? 그거예요. 아직 맵이 완료가 안 됐어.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자, 이제 마무리하러 가죠. 아, 깜빡했어. 몬스터 아직 50마리 남았답니다. 50마리 이상 남음. 완벽 클리어야, 그러면? 레어 몹 잡는 게 아니라?
One down. Who's next?
쭉쭉 돌죠. 보스 잡으면 끝이 아니구나. 보스 있다 그래서. 보스는 그냥 좋은 템을 주는 뭐 그런 거지. 보스를 잡으면 끝납니다. 이게 아니구나. 왼쪽 아래 떴거든요. 레어 마지막. 그냥 몬스터가 몇 마리 남았는지 알려주는 거고, 어쨌거나 끝나는 거는 엘리트 잡으면 끝날 것 같은데? 왜냐면 그전엔 저 엘리트를 막, 아니, 모든 몬스터를 다 잡고 돌아다니진 않았잖아. 오케이. 근데 궁금한 게 지금 이제 2등급 돌기잖아요. 근데 제가 10개를 2등급으로 만약에 돌았으면은 요번 것도 그냥 자동 클리어가 되나? 궁금하네. 그러면 낮은 거로 꼭 돌 필요 없잖아. 나는 조금 더 갈 수 있는데. 아, 2단계 하나라도 섞어서 돌아볼 걸 그랬다. 응? 퀘스트다. 오, 아, 퀘스트를 깨면 이걸 주는 거구나. 아틀라스 패시브 스킬입니다. 자, 아틀라스는 아이템 희귀도, 경로석 수량, 희귀도 100% 증가. 이쪽은 경로석, 몬스터 숫자.
뭐야 여긴? 뒤틀린 영역? 아, 그 저기 손. 아, 옵션에 대한 강화도 있네. 지도 옵션에 대한. 여기는 에센스. 발견한 경로석이 10% 확률로 1등급 높게 발견됨. 희귀도, 희귀도, 경로석 수량, 경로석 희귀도, 수량 2% 증가, 희귀도 3% 증가. 수량이 2%밖에 안 되는데? 6%. 수량. 여기에 간 다음에 그나마 수량 올려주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? 일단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왜냐면 수량이 중요하죠. 보통은 맵이 끊기면은 거기서 이제 완전 끝이라서
Need something? Yes. Go well.
The one.
맵이 끊겨버리면은 맵을 사야 돼요. 맵을 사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때서부터는 또 걷잡을 수 없기 때문에 들어가는 돈이.